이 나라만큼은 절대 건드리지 마. 그냥 존중해. 내가 30년 걸려서 배운 교훈이야. 세상에 공략 못할 시장은 없어. 단 하나 빼고. 여기는 압박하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단단해져. 이기려고 들면 결국 지게 돼 있어.
750억 달러를 굴리는 헤지펀드 CEO 제임스 맥켄지가 후배들에게 남긴 말입니다. 그는 영국 파운드화를 무너뜨렸고 러시아 루블을 증발시켰죠. 그런 그가 유일하게 손대지 말라고 경고하는 시장은 어디일까요? 본 영상은 실제 사연을 기반으로 재미있게 각색한 영상입니다. 시청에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즐겁게 시청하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 저는 뉴욕 맨해튼에서 33년째 헤지펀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제임스 맥켄지, 월스트리트에서는 시장의 약점을 0.1초 만에 찾아내는 남자로 통하죠. 애틀러스 캐피탈이라는 펀드를 운영하는데 운용자산만 750억 달러예요. 한국 돈으로 100조 원이 넘습니다. 제 사무실은 맨해튼 52층에 있어요. 벽 한쪽에는 트로피들이 걸려 있습니다. 1992년 영국 파운드화 공격 성공 기념패, 1998년 러시아 루블 붕괴 때 받은 타임지 표지, 2001년 아르헨티나 페소 위기 성공 인증서. 하나같이 제가 무너뜨린 시장들의 전리품이죠. 투자에는 절대 공식이 있습니다. 첫째, 구조적 약점을 찾아냅니다. 둘째, 그 약점을 집중 압박하죠. 셋째, 시장이 항복할 때까지 기다려요. 넷째, 수익을 실현하고 빠져나갑니다. 이 공식은 30년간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어요. 1997년 태국을 기억하십니까? 바트화 방어에 외환 보유고를 전부 쏟아부었지만 석 달 만에 국제통화기금에 손 벌렸죠. 저희 펀드 수익률은 340%였습니다. 1998년 인도네시아는 정치 불안의 통화 방어 실패까지 겹치면서 국내 총생산이 13%나 폭락했어요. 저희는 그때 현지 기업 27곳을 헐값에 인수했습니다. 신입 애널리스트들이 가끔 묻습니다. 그럼 모든 신흥국이 똑같이 무너지나요? 저는 웃으면서 대답하죠. 당연하지. 자본 앞에 주권 같은 건 없어. 1997년까지는 나도 그렇게 믿었고. 그런데 제 사무실 벽을 보면 유독 비어있는 공간이 하나 있어요. 원래 여기에도 트로피가 걸릴 예정이었습니다. 아니, 세 개가 걸릴 뻔했죠. 1997년 12월, 2008년 10월, 2020년 3월. 전부 똑같은 시장이었어요.
이론적으로는 완벽했습니다. 외환 보유고는 바닥났고 주요 은행들은 부실에 허덕였죠. 재벌 기업들은 빚더미에 앉았고 정치는 혼란스러웠어요. 교과서에 나오는 시장 붕괴 신호가 전부 다 있었습니다. 저는 팀원들한테 말했죠. 이번엔 확실하다고, 6개월이면 끝난다고. 작은 시장이었거든요. 인구 5천만, 국내 총생산 순위도 한참 밖이었고, 별로 눈여겨볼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교과서대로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 그 나라는 제가 먼저 전화를 걸어야 하는 상대가 됐습니다. 제가 공략하려던 기업이 지금은 텍사스에 170억 달러짜리 공장을 짓고 있어요. 제가 매도하려던 배터리 회사 없이는 테슬라가 전기차를 못 만들죠. 제가 인수하려던 반도체 기업 없이는 애플이 아이폰 생산을 멈춰야 합니다. 33년 경력에 전 세계 43개 시장을 공략했어요. 그런데 단 한 곳에서만 3번 연속 실패했습니다. 손실만 따지면 620억 달러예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제 이론이 틀렸다는 겁니다. 아니, 그 나라에만 이론이 안 통한다는 거죠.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월스트리트가 30년간 건드리지 못한 단 하나의 시장, 대한민국 이야기입니다. 왜 제가 이렇게 자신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30년간 쌓아온 데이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1990년대 아시아 금융위기 때 저는 직접 현장에 있었어요. 방콕, 자카르타, 모스크바를 돌아다니면서 시장이 무너지는 걸 두 눈으로 봤습니다. 그게 제 자산이 됐죠. 1997년 7월 2일 태국 바트화가 폭락했습니다. 태국 정부는 어떻게 했나요? 외환 보유고를 전부 쏟아부으면서 버티겠다고 했어요. 국민들한테 애국심을 호소했죠. 금모으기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유명 연예인들이 나와서 금붙이를 기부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감동적이었죠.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석 달 만에 국제통화기금에 손 벌렸습니다. 저희 펀드는 그때 340% 수익을 냈어요. 인도네시아는 더 심각했습니다. 1998년 1월부터 루피아화가 흔들리기 시작했죠. 수하르토 대통령이 32년간 집권한 강력한 정권이었어요. 군부 출신에다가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그런 나라가 무너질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어요. 그런데 통화방어에 실패하면서 정치까지 같이 무너졌습니다. 국내 총생산이 13%나 폭락했어요. 거리에는 시위대가 넘쳐났고 상점마다 약탈이 일어났죠. 저희는 그때 현지 기업 27곳을 헐값에 인수했습니다.
은행, 제조업체, 부동산 회사까지 다 쓸어 담았어요. 러시아도 기억하십니까? 1998년 8월 국채 디폴트를 선언했습니다. 루블화 가치는 딱 6주 만에 70%가 증발했죠. 핵무기 보유국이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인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도 자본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어요. 제 사무실에서 일하는 젊은 애널리스트 사라 첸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부장님, 그럼 모든 신흥국이 똑같이 무너지는 건가요? 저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천천히 대답했죠. 그게 금융시장의 법칙이야. 자본 흐름 앞에 주권이나 애국심 같은 건 아무 의미가 없어. 숫자가 안 맞으면 무조건 무너져. 역사가 그걸 증명하고 있잖아. 1997년까지는 나도 그게 절대 진리라고 믿었지. 저는 33년간 연평균 34% 수익률을 냈습니다. 750억 달러를 굴리면서 단 한 번도 마이너스 수익을 낸 적이 없어요. 금융은 감정을 제거한 수학입니다. 외환 보유고, 경상수지, 재정적자, 정치 안정성. 이 네 가지만 정확히 분석하면 그 나라가 버틸지 무너질지 알 수 있죠. 30년간 이 공식으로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습니다. 요즘은 전쟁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전처럼 탱크 보내고 폭격기 띄우는 시대가 아니에요. 그런 건 시대에 뒤떨어진 방법이죠. 21세기 전쟁은 금융으로 하는 겁니다. 공매도, 신용등급 강등, 환율 조작, 경제 제재. 이게 지금 시대의 진짜 무기예요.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나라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2010년 그리스를 보십시오. 국가 부채가 많다는 게 언론에 알려지면서 국채 금리가 치솟았어요. 저희는 그때 그리스 국채 신용부도 스와프를 대량으로 매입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리스가 망할 거라고 베팅한 거죠. 그리스 정부는 어떻게 했나요? 국민들한테 물었습니다. 구제금융 조건을 받아들일 거냐고. 투표 결과가 나왔어요. 61%가 거부했습니다. 우리는 굴복하지 않겠다고 외쳤죠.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딱 2주 만에 항복했습니다. 은행에 돈이 떨어지니까 어쩔 수 없었던 거예요. 저희 펀드는 그때 180억 달러를 벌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더 웃긴 경우예요. 2001년에도 무너졌고 2018년에도 또 무너졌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외채 구조는 안 바뀌거든요. 20년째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어요. 국민들이 거리로 나와서 아무리 소리쳐도 소용없습니다. 결국 국제통화기금 조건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돈줄을 쥐고 있는 쪽이 이기는 게임이니까요. 2018년 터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에르도안 대통령이 강하게 나왔어요. 금리를 절대 올리지 않겠다고 공개 선언까지 했죠. 중앙은행 총재를 자기 사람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런데 리라화가 폭락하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6개월 만에 금리를 24%까지 올렸어요. 아무리 강한 대통령도 시장 앞에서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란은 어떻습니까? 미국이 군사 침공을 한 게 아닙니다. 그냥 경제 제재만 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국민들 생활이 완전히 무너졌죠. 물가는 치솟고 실업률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갔습니다. 전쟁 한 번 안 하고 나라를 압박하는 거예요. 제가 30년간 본 결론은 명확합니다. 민주주의도 소용없고 국민 투표도 의미 없어요. 애국심으로 버티겠다는 건 더더욱 안 됩니다. 자본 흐름 앞에서는 72시간을 못 버텨요. 이게 금융시장의 냉혹한 현실이죠. 저는 이 법칙을 30년간 적용해왔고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완벽해 보이던 제 공식에 예외가 딱 하나 있었습니다. 저는 2주 전에 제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서류 세 뭉치를 꺼냈어요. 먼지가 수북이 쌓여 있더군요. 손으로 털어내고 펼쳐봤습니다. 1997년 12월, 2008년 10월, 2020년 3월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세 뭉치 전부 똑같은 나라였습니다. 대한민국. 저는 한참을 그 서류를 들여다봤어요. 세 번 다 완벽한 타이밍이었죠. 외환 보유고는 바닥났고 주요 은행들은 부실에 허덕였습니다. 재벌 기업들은 빚더미에 앉아 있었고 정치는 혼란스러웠어요. 제가 30년간 찾아 헤맨 완벽한 붕괴 신호가 전부 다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오후에 팀 회의를 소집했어요. 애널리스트 12명이 회의실로 모였죠. 저는 서류를 책상 위에 펼쳐놓고 말했습니다. 자, 이 나라 좀 봐. 외환 보유고 39억 달러밖에 안 남았어. 은행 부실은 200조 원이 넘고 재벌 부채 비율은 500%를 넘어갔지. 이번엔 확실해. 6개월이면 끝나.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숫자가 완벽했으니까요. 그때 27살짜리 신입 애널리스트 한 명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저기 부장님, 그런데 97년 국제통화기금 사태 때 한국 아니었나요? 저는 피식 웃으면서 대답했죠. 그래, 맞아. 우리가 이겼지. 3개월 만에 항복받아냈어. 완벽한 승리였다고. 그런데 그 친구가 서류를 가리키면서 다시 물었어요. 그럼 부장님, 왜 여기 빨간색으로 손실이라고 적혀 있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저를 쳐다봤어요. 저는 한참을 말없이 서류를 내려다봤습니다.
그러고는 천천히 입을 열었죠. 이긴 게 아니야. 우리가 쫓겨난 거야. 전 세계 43개 시장을 공략했는데 한국에서만 3번 연속 손실을 봤습니다. 첫 번째 62억 달러, 두 번째 180억 달러, 세 번째는 무려 380억 달러였어요. 합치면 620억 달러입니다. 제 펀드 33년 역사상 최대 손실이죠. 회의실에 있던 애널리스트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데이터가 완벽한데요? 1997년 11월을 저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저는 서울에 직접 왔었어요. 명동 거리를 걸어 다니면서 시장을 관찰했죠. 은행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달러를 바꾸고 있었습니다. 환전소 앞은 아수라장이었어요. 원화 가치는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고 있었죠. 제 팀이 보내온 보고서를 봤습니다. 외환 보유고 39억 달러. 웃음이 나왔어요. 이 정도 규모의 경제가 고작 39억 달러로 버티겠다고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주요 은행 부실은 200조 원이 넘었고 재벌 기업들 부채 비율은 평균 500%였어요. 숫자만 봐도 답이 나오는 상황이었죠. 저는 팀원들한테 지시했습니다. 주요 기업 인수 리스트를 만들라고. 은행, 자동차, 전자, 화학까지 전부 다요. 6개월 안에 헐값에 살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어요. 제 경험상 이런 위기가 오면 정부가 외국 자본의 문을 활짝 열거든요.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12월 초에 이상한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한국에서 금 모으기 운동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금붙이 모아서 외환위기를 극복한다고요? 말이 됩니까? 그런데 텔레비전을 틀어보니 진짜였습니다. 유명 연예인들이 나와서 결혼 반지를 기부하고 있었어요. 할머니들이 금비녀를 내놓고 있었죠. 저는 그걸 보면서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감동적이긴 한데 소용없는 짓이라고 생각했어요. 350만 명이 금을 모았다는데 그게 고작 227톤이었거든요. 21억 달러 정도. 외환 보유고 39억에 21억 더해봤자 60억입니다. 한국 경제 규모가 5천억 달러가 넘는데 그걸로 뭘 하겠어요. 저는 서울을 떠나면서 팀원들한테 말했죠. 3개월이면 끝나. 그때 들어가서 쓸어 담자. 그런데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1998년 들어서면서 한국 경제가 조금씩 살아나는 거예요. 아니, 조금씩이 아니라 빠르게 회복되고 있었습니다. 1999년이 됐을 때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경제 성장률이 10%를 넘었습니다. 제가 인수하려던 기업들 주가가 3년 만에 5배로 뛰었어요. 저희가 산 자산들은 오히려 손해를 보고 있었죠. 매도 타이밍을 완전히 놓쳐버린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2001년 8월 한국이 국제통화기금 차입금을 전액 상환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계약서에는 20년 상환 조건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그런데 고작 3년 반 만에 다 갚았다는 겁니다. 195억 달러를요. 저는 제 팀 경제학자들을 불러서 물었어요. 이게 수학적으로 가능한 일이냐고. 다들 고개를 저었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39억에서 시작해서 3년 만에 740억 달러가 됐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기적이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숫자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한국을 다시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뭔가 제가 놓친 변수가 있다는 걸 깨달았죠. 태국, 인도네시아, 러시아랑 뭐가 다른지 알아야 했습니다. 보고서를 수십 개 읽었어요. 그러다가 한 가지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위기가 오면 정부가 책임지려고 하더군요. 국제통화기금에서 돈 빌려오고 구조 조정하고 끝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국민들이 직접 나섰어요. 금모으기 운동이 대표적이죠. 개인들이 자기 재산을 내놓은 겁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2002년 월드컵 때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거리에 수백만 명이 붉은 티셔츠를 입고 응원하고 있더군요. 길거리 응원이라는 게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집에서 텔레비전으로 보면 되는데 왜 밖에 나와서 추위에 떨면서 보나 싶었죠. 그런데 그걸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혼자가 아니라 집단으로 움직인다는 걸요. 위기가 오면 개인이 책임지는 게 아니라 전체가 같이 떠안는 겁니다. 금 모으기도 그렇고 월드컵 응원도 그래요. 이건 경제학 교과서에 없는 변수였습니다. 제가 30년간 봐온 시장들은 달랐어요. 위기가 오면 부자들부터 돈을 빼서 해외로 도망갑니다. 서민들만 남아서 고통받죠. 그런데 한국은 부자들도 금을 내놨어요. 재벌 총수들이 앞장서서 구조조정을 받아들였습니다. 손해를 공동으로 분담한 겁니다. 저는 그때 생각했어요. 이 나라는 손실을 손실로 보지 않는구나. 다음을 위한 대가라고 생각하는 거구나. 단기 수익이 아니라 장기 생존을 계산하는 거죠.
월스트리트 MBA 과정 어디에도 없는 공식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생각했어요. 한 번은 운이고 두 번은 실력이지만 세 번은 없을 거라고. 2020년 3월이 됐습니다. 코로나가 전 세계를 덮쳤죠. 저는 다시 한번 기회라고 판단했어요. 이번엔 확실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증시의 대규모 공매도 포지션을 잡았어요. 반도체 공급망이 무너질 거라고 예상했죠. 자동차 수출은 급감할 게 뻔했고 관광업은 완전히 죽을 거라고 봤습니다. 팀원들도 다 동의했어요. 이번엔 틀림없다고. 그런데 2주 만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에서 드라이브 스루 검사라는 게 나왔어요. 차에서 내리지도 않고 검사를 받는 거더군요. 하루 검사 건수가 2만 건을 넘었습니다. 그러면서 공장들이 멈추지 않았어요. 삼성 반도체 공장이 24시간 풀가동되고 있었죠. 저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전부 록다운으로 공장이 멈췄는데 한국만 돌아가고 있었어요. 수출이 오히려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디스플레이 전부요. 제 포지션은 매일 손실이 쌓여갔죠. 결국 6개월 만에 손절했습니다. 손실이 380억 달러였어요. 제 커리어 최악의 실패였죠. 그때 깨달았습니다. 1997년 한국이 보여준 정신력이 이제는 시스템이 됐다는 걸요. 더 이상 버티는 게 아니라 이미 필수 구조가 된 겁니다. 2022년 저는 펜타곤 자문회의에 참석했어요. 미국 국방부 관계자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한국 방산 협력 없으면 우크라이나 지원이 불가능하다고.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제가 공격하려던 나라가 이제는 미국 국방부가 의존하는 상대가 된 거예요. 삼성전자 없으면 애플이 아이폰을 못 만듭니다. LG화학이나 삼성 SDI 배터리 없으면 테슬라가 생산을 중단해야 해요. 현대차와 기아차가 물량 조절하면 미국 자동차 시장 가격이 10% 오릅니다. 이게 2023년 현실이에요. 1997년엔 제가 한국 기업을 인수하려 했습니다. 2023년엔 삼성이 텍사스에 170억 달러 공장을 짓는데 텍사스 주지사가 직접 공항에 마중을 나갔어요. 30년 만에 권력이 완전히 뒤바뀐 겁니다. 저는 지난주에 신입 애널리스트 교육을 했습니다. 25살짜리 젊은 친구들이었어요. 제가 물었죠. 너희는 시장을 어떻게 공략하겠느냐고. 한 친구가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약점을 찾아서 압박하면 된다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칠판에 세계 지도를 펼쳤어요. 그리고 한 나라를 가리켰습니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하겠냐고. 아이들이 대답했죠. 데이터를 분석해서 들어가면 된다고. 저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나라만큼은 절대 건드리지 마. 그냥 존중해. 아이들이 이상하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왜요? 저는 제 책상 서랍에서 그 먼지 쌓인 서류 세 뭉치를 꺼내서 보여줬습니다. 내가 33년간 유일하게 진 시장이야. 세 번 도전해서 세 번 다 졌어. 한 친구가 물었습니다. 그럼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창밖을 보면서 대답했죠. 같이 성장하는 방법을 찾아야 해. 이기려고 들면 지게 돼 있어. 저도 30년 걸려서 배웠어. 요즘 월스트리트에서 한국 관련 투자 설명회를 하면 첫 페이지에 뭐라고 써 있는지 아십니까? 장기 파트너십 전용이라고 적혀 있어요. 단기 차익 목적으로는 접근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배운 교훈입니다. 저는 지난달에 제 사무실 벽 빈 공간에 액자를 하나 걸었어요. 한국 기업들과 맺은 장기 파트너십 양해각서였습니다. 30년 만에 그 자리를 채운 거죠. 트로피가 아니라 협력 문서로요. 제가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한국을 기적이라고 부르더군요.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닙니다. 기적이 아니라 전략이었어요. 70년 동안 한 번도 꺾이지 않은 전략이었던 겁니다. 한국은 계산 길이가 다릅니다. 우리가 3개월 수익률을 보면 저 사람들은 30년 결과를 봐요. 우리가 단기 차익을 노리면 저들은 장기 생존을 계산하죠. 그래서 압박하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단단해집니다. 저는 이제 후배들한테 이렇게 가르칩니다. 세상에 공략 못할 시장은 없어. 단 하나 빼고. 내가 한국 담당하게 되면 기억해. 건드리지 마. 그냥 존중해. 그게 서로한테 이익이야. 존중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습니다. 30년 걸려서 깨달은 진실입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